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다산 네트워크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재건이니 뭐니, 미국 대선이니 뭐니, 어, 여러가지 조금 정치적인 이슈로 주가 바닥 구간에서 반등 모멘텀을 굉장히 크게 가져가고 있고요. 다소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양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주가도 거래량도, OVB 차트도 와리가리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산 네트워크스, 과연 그러 이 구간을 지나서 안정적인 반등 시나리오를 잡아갈 수 있을지 정치 테마 이슈는 여러분이 주가적으로 좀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 제가 여러분이 뭘 조심해야 하고 뭘 알아야 하는지를 좀 체크해드리려고 해요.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부터 팩트 체크해 드릴 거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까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체크해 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여러분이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해결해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투자를 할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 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원, 20만원 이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원 수천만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건 확실한 10만원 20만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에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요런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 하시고요. 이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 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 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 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 보시고 여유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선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글자만 문자 남겨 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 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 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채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산 네트워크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러우 협상 신호가 터져주고 있죠. 주가 하락 추세에서 계단식 상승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우크라 재건 이슈가 부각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러우 전쟁 우크라 재건 테마 같은 경우는 돈 되는 재료가 아직 들 수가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재건이라는 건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는 게 재건입니다. 아니 전쟁 중에 재건해서 뭐하냐고요. 전쟁하면서 어차피 다 부서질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 재건 테마 같은 경우는 종전이 땅땅땅 되지 않는 이상 주식시장에서 사실상 유에미아 캐시카우를 가져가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종전 협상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지배국인 러시아 입장 나온 의견이 아니라 피지배국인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나온 의견이라는 점에서 종전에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해요. 러시아가 아 우리 종전할 거야 라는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측에서 먼저 2년 6개월째 계속되고 있는 전쟁을 종식하기 위해서 우리 어, 직접 협상에 좀 나서겠다 라는 의사를 밝히면서 지금 현재 패러다임이 어마어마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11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 자의건 타의건 아마 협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만큼 선제적으로 움직이겠다는 뜻으로 읽히기도 해요. 우리 주주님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재당선이 된다면 그때 러우 전쟁 테마주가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텐데 중요한 건 지금 해리스의 지지율이 심상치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랑 달리 미국은요 지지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대통령 이 되지가 않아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트럼프가 그냥 될 것이다. 이거는 그냥 정해졌다라고 보는 시각과는 달리 지지율이 지금 역전되고 있는 상황인지라 어, 조금 조심해야 하는 점도 없지 않아 있어요. 현재 러우 전쟁 이제 재건 테마 관련해서 이제 다산 네트웍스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이 과연 시나리오를 어떻게 잡아가면 좋을지 그냥 묻고 더블로가 하기에는 아직까지 투자 리스크 좀 불안감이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너무 소극적으로 하자니 상상가다가 잡아가고 있는 건 맞거든. 여러분이 적당한 중도를 지키면서 여러분 돈 지키면서 똑똑하게 주식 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더불어서 러우전쟁 현재 정치테마 관련해서 증권가 리포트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챙겨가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서 현명한 선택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다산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알아요? 저도 그냥 마음 편하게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이 파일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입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